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수요일 저녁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고요. 현지 시각. 여기는 캄보디아 프놈펜의 어, 도심입니다. 저기 보이는 랜드마크에 해당하는 저기 저 건물 빌딩은 어, 오다 보니까 이름이 스카이 빌라더라고요. 스카이 빌라 어, 레지던스. 어, 경비도 삼엄하고 사이즈가 보아하니 그렇겠죠? 엄청납니다. 음, 어, 상당히 있어 보이더라고요. 안에 뭐 제반 시설들도 엄청 어마무시하고요. 아무튼 지나오다 보니까 올림픽 공원이 있고 경기장이 있고, 이거 보세요. Team Cambodia, be part of Sports Live in Peace. 그리고 캄보디아 이천이십삼에서 홈페이지가 따로 있고 올림픽 관련이죠. 또 여기 보면은 거기 큰 건물이 올림픽 시티 건물이라고 돼 있어요. Miracle of Phnom Penh, 프놈펜의 기적이라. 여기는 광장이고요. 어, 어, 로타리입니다. 그리고 저 너머에 보면은 올림픽 관련해서 엄청나게 대규모 공사, 아마 올림픽 특수를 누리고 하는 거라고 저는 여겨지는데, 아무튼 위치는 상당히 좋은 위치인 것 같고요.
회전교차로에서 첫 번째 출구입니다.
전 처음에 이거 보고 이천이십삼 년 올림픽이 여기 프놈펜에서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설마? 설마. 그래서 찾아봤다니까요. 관심도 없는 제가 찾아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올림픽은 네, 당연히 <laughs> 당연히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네, 스페셜 올림픽으로 어, 독일 베를린에서, 독일 베를린에서 하고요.
회전교차로에서 진출하세요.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 프놈펜이 상당히 올림픽을 이천이십삼 년 올림픽을 띄우고 있습니다. 여기는 부동산 관련해서 그런 것 같고요. 저기 보이죠? 가격 뭐 이 퍼센트 할인한다. 여기 보면은 Olympia City, Miracle of Phnom Penh, 올림피아 시티라고 해서 이름을 그렇게 붙였어요. 그리고 저기 보면은 엄청나게 지금 대규모, 안 그래도 옆에 큰 건물들 많은데 옆에 <laughs> 장난 아니게 지금 건, 건축을 끝이 없이 올리고 있어요. 규모 사이즈도 대단하고요. 그런데 저기 건축물의 이름이 앞에 보면은 공사장의 타이틀에 붙어 있어요. 물론 제가 크메르 문자는 못 읽지만 옆에 밑에 영어로 돼 있잖아. The Olympia Financial Building, 올림픽 재정 건물, 행정 건물, 뭐 이렇게요. 오고, 오고, 오고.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일단은 이쪽으로 가라고 안내를 해서, 네, 어, 여기는 Olympia Financial Building 건물이 저렇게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Safety Footpath.
네, 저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긴 있는데, 네, 구글 지도님께서 이쪽으로 안내하시는, 어, 관계로 일단 시킨 대로 가고 있습니다. 마침 가는 길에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보는데 신기하기 그지 없습니다. 네. 어, 이렇게 여기 올림피아 공, 공원, 올림픽 공원의 일부분인 것 같아요. 어마무시하게 지금 때려 짓고 있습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그리고 건축의 양식도 여기 툭툭 튀어나온 것이 제법 좀 독특하게 아까 그 랜드마크 빌라, 스카이 빌라처럼 독특하게 짓는 것처럼
좌회전입니다.
좌회전하라네. 네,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어, 구글 지도를 다시 봐야 하는 관계로 이쪽으로 계속 가지는 않고 잠시, 네, 여기는 어우, 길 좋다. 다들 운동하시는 분들이고, 예, 올림픽 공원 답습니다. 전부 다 운동 옆에는 테니스장도 있고요. 어, 예, 길 똑바르게 해서 뒤로는 차들이 못 들어오게 아예 바리케이트를 세워놨고요. 덥습니다. 한국과 지금 동아시아 지역은 얼어 죽을 판일 텐데 여기는 많이 덥습니다. 땀이 빨빨빨빨 납니다. 삼십육 도입니다. 체감온도는 거의 사십 도에 육박합니다. 애기들 내 반팔 입고 반바지 입고 엄마가 애기들 데리고 운동하러 왔습니다. 그렇다고요. 네, 많이 더워요. 진짜 덥습니다. 어, 여름, 한여름입니다. 네, 이쯤에서, 어, 여기 독특하게 발견한 거, 네, 올림픽 관련해서 한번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이상요.